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다? 이거 굉장히 좋은 매물이거든요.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남건녀의 건물남 임호준.
건물녀 이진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투자는 무조건 강남이다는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강남 투자의 실패 사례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코로나 시기부터 시중에 현금이 많이 풀리게 되었고 대출 금리가 이 퍼센트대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매매 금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대출을 활용한 부동산 투자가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도부터 대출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면서 건물의 임대 수익으로는 대출 이자를 감당하기 어렵게 되었고 그 결과 빠른 정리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매입했던 금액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매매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강남에 투자했지만 시세 차익을 보지 못한 네 건의 매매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압구정역 인근에 위치한 꼬마 빌딩인데요. 해당 건물은 신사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십이 년 오월 매입할 당시에는 광고대행 회사에서 전층 통임차로 임대차 계약을 맺어서 강남 권역에서는 비교적 높은 수익률이 보장되는 매물이었습니다. 그 당시 한 달 임대료가 천오백만 원으로 매입한 이제 칠십칠억 기준으로는 수익률이 한 이 점 사 퍼센트 나왔거든요. 사실 이렇게만 보면은 강남 권역의 안정적인 수익률이 발생하는 매물이다 보니까 비교적 잘 샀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임차인이 갑자기 나가게 된 거죠. 그렇다 보니 대출 이자를 감당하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십사 년 일월에 매입한 가격 칠십칠억보다 이억 더 낮은 칠십오억에 매각을 하셨습니다. 이런 걸 보면 건물을 매입하실 때 통으로 사용하는 임차인이 퇴거를 할 경우에는 임대 수익이 제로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새로운 임차인을 맞추는 동안에 임대인이 피부로 와닿는 부담감은 개별 임차인이 퇴거하는 경우보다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강남 테헤란로 이면에 위치한 역삼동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은 이십삼 년 삼월 매입 당시 다가구 주택이었지만 전층 명도해 주는 조건으로 신축을 하려고 팔십칠억에 매입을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이 위치는 강남의 대표적인 오피스 상권 테헤란로 이면에 있고 역삼역에서 약 사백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신축 후 오피스 임차 수요가 있는 입지입니다. 하지만 건물을 멸실한 후에 소유법인 측의 사옥 이전 이슈와 평당 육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의 건축비가 최근에는 평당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으로 상승하면서 신축 후 매각하기보다는 빠르게 나대지 상태로 정리한 사례입니다. 기간 단축을 위해 지속적으로 금액을 조율하셨고 마침내 팔십이억에 매각을 하셨습니다. 이 사례는 최초 매입가 팔십칠억이었지만 취등록세, 중개수수료, 멸실 비용을 포함하면 원가는 약 구십이억 이상으로 예상을 합니다. 팔십이억에 매각을 하셨으니까 약 십억의 손해를 감수하시고 거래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강남 지하철에서 역세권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바로 언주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있는 신축급 건물인데요. 해당 건물은 엔터테인먼트가 건물 전체를 통임차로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전 소유주는 이십이 년 구월에 백삼억에 매입을 하셨는데 강남 이 분 거리 역세권 백억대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다? 이거 굉장히 좋은 매물이거든요. 지하철에서 접근성이 좋다는 것은 임차 수요를 증진시키는 최상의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건물을 투자한 시기가 좀 안 좋았습니다. 국내 기준금리가 이십이 년 시월부터 인상되면서 기존 이 퍼센트였던 대출금리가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그 이상까지도 오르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임대료보다 대출 이자가 더 많이 나오게 되는 역레버리지로 인해서 결국 처음에 내놓으셨던 백십오억에서 빠르게 팔기 위해 매가가 떨어지다가 결국 이십사 년 이월에 백억에 매각을 하셨습니다. 이런 걸 보면 부동산을 투자하실 때 내가 저 건물을 사서 대출을 일으킨다면 과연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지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도곡동에 위치한 건물로 지하철 삼 호선 매봉역 인근 건물입니다. 이십이 년 유월 매입 당시 주택 용도였던 사 층과 오 층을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하는 조건이었고 매매 금액 오십오억이었습니다. 이 건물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지만 법정 용적률 이백 퍼센트 대비 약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연면적 이십오 평을 인센티브 받은 건물인데요. 한 개층 더 높이 지어졌기 때문에 임대 개편을 통한 value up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매입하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강남 소형 사무실 임대시장이 불안정해지면서 상층부의 공실 기간이 육 개월 이상으로 길어졌고 또 사십삼억의 대출이자 부담으로 최초 매매가 칠십억으로 시작하셨지만 결국엔 매입한 금액인 오십오억 같은 금액으로 이십삼 년 칠월에 매각을 하셨습니다. 사실 이 위치는 임대수익형 위치가 아니라 직접 사옥 용도로 사용하셔야 하는 입지이기 때문에 건물의 용적률을 인센티브 받았다는 장점이 있더라도 눈에 띄는 value up을 해서 임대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입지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늘은 강남에 건물을 매입하신 분들 중에 시세 차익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손해를 감수하면서 매각한 사례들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강남이라고 무조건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입지적 특징과 건물의 장단점을 면밀히 분석하셔야 성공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강남 건물 중 통으로 이제 임차가 들어와 있는 통임대가 별도로 관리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은 있는데, 만약 이 임차인이 나가게 되면 건물이 통째로 공실이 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부담감도 있고 실질적인 일정한 수입원에 큰 지장을 줄 것으로 보여지니까 통임대든 개별 임대든 건물의 장단점을 잘 고려하셔서 투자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건물에 투자하실 때 대출 비율이 건물에서 발생되는 임대 수익보다 높아지게 되면 대출 이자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매입하시려는 건물의 임대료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기존 임차인이 나가게 되면 새로운 임차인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인근 임대 시세도 정확하게 잘 파악하셔야 합니다. 현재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매수세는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매도자 입장에서는 대출 이자가 낮아지는 것은 그만큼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매매 금액을 인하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현재 건물 매입을 계획하시는 분이시라면 빠르게 움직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동산 관련 궁금한 주제가 있으시다면 편하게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 건남건녀가 최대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부동산에 대해 상담이 필요하시면 아래 연락처로 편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